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합니다. 승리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laughs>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저희들을 세우고 살리고 거룩한 진리와 승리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 저희들의 삶의 생명의 양식으로 삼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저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시며 오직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의 거룩하신 인도하심 따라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이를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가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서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자, 요한은 어제 본문에서 맨 마지막 무엇을 봤죠? 그렇습니다. 엄청난 것을 봤어요. 하늘의 성전이 열렸고요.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놓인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번개 음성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 임재하심을 보았던 것이죠. 자, 이러한 요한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큰 이적을 보게 됩니다. 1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큰 이적. 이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표적이라고도 하는데 이 이적은 이 요한이 특별히 중요하게 쓰는 단어입니다. 이 이적은 이제 요한계시록에서 12장부터 15장에 걸쳐서 요한이 보니 큰 이적이 나옵니다. 7가지의 이적이 나와요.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첫 번째예요. 요한계시록 12장이죠. 그 이적은 어떤 이적입니까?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어요. 태양 있죠. 해를 옷으로 입었어요. 그리고 그 발 아래는 달이 있어요. 그리고 머리에는 12별의 면류관을 쓰고 있는 여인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아이를 낳으려니 너무도 아프죠. 그래서 애쓰며 부르짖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에 또 다른 엄청난 모습을 보는데 크고 붉은 용이 나타난 겁니다. 머리가 7개나 있어요. 뿔이 10개나 있어요. 머리에 7 왕관이 있는 용입니다. 자, 이 뿔이 있고 이렇게 머리 7 왕관이 있고 머리가 7, 이것은 엄청난 힘과 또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지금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크고 붉은 용이 왜 나타났습니까? 4절에 보니까 그 꼬리가 얼마나 힘센지 하늘의 3분의 1, 하늘의 별의 3분의 1을 그냥 순식간에 쳐가지고 별이 땅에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러면서 이 용이 하려는 것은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해산하면 이 아이를 삼켜버리려고 이 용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모습이죠. 자, 정말 이 아이가 태어날 때 용이 이 아이를 삼켜버리면 큰일이죠. 자, 이러한 모습 가운데 이 여자가 아이를 낳았어요. 그런데 다행히 이 아이를 낳자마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 아이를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여기서 올려간다라는 것은 강제적이고 초자연적인 힘으로 확 끌어 올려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용이 이 아이를 삼키지 못하도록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이 아이를 하나님과 보좌 앞으로 휙 끌고 올라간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 아이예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린. 이 표현은 시편 2편에 나오거든요. 근데 시편 2편을 보통 메시아 시편이라고 불러요. 바로 여기에 나오는 이 아이, 이 아들, 이 남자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세 중요한 인물이 나오죠. 여인이 나왔어요. 크고 붉은 용, 아이. 자, 아이는 그리스도라 그랬죠. 그러면 이 여인은 누구일까요? 전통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한다고 봤어요. 특별히 유대적 배경으로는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메시아 그리스도가 탄생하시죠. 그래서 이 아이는 메시아 그리스도이고 이 여인은 이스라엘 백성들, 공동체다. 그러나 지금 이 요한계시록은 교회 공동체에 주어진 편지예요. 따라서 여인은 이스라엘의 백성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포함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 그렇게 본 것이 가장 적합한 거죠. 왜냐하면 이 여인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 교회를 그렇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인도하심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붉은 큰 용은 그럼 뭘까요? 이것에 대해서는 9절에 나와요. 큰 용이 뭐라고 표현이 돼요? 뱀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천하를 꾀는 자라고도 하고 10절에서는 참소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이 큰 용은 사탄이다. 사탄이 아이를 삼키려고 했던 거죠. 왜? 이 아이가, 그리스도가 앞으로 장차 사탄을 쳐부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구원의 역사를 이룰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용이 그렇게 삼키려고 했던 거예요. 사실 이 요한계시록 기록될 당시 그리스 로마권에서는 신화가 있었는데 우리가 흔히 알듯 그리스 로마 신화예요. 그 중에 최고의 그 주신이 제우스죠. 근데 이것과 비슷한 그러한 내용의 신화가 이 당시 사람들 누구나 다 잘 아는 그러한 신화가 있었어요. 그것은 이제 제우스에게 애인 레토가 있었는데 이제 제우스와 레토 사이에 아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낳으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아폴론이라고 하는 그러한 아이예요. 이 아폴로를 임신했는데 파이손이라고 하는 용이 이 아이를 죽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장차 파이손이라고 하는 자기를 죽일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를 죽이려면 언제가 최고의 적기예요? 이 아이가 태어날 때. 그래서 레토가 이 아폴로를 출산한 그때 이 아이를 죽이려고 파이손이 때를 기다리고 찾는데 다행스럽게도 바다의 신인 포세이돈이 이 레토를 섬에 숨겨줘요. 그런데 이 섬은 바다 속에 있는 섬. 그러니 이 파이손이 이거를 찾지 못해요. 그리고 이 아폴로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아폴로는 태어난 지 나흘 만에 바로 이 파이손을 쳐서 죽인다는 그러한 그 신화가 있는데 내용이 아주 비슷하죠. 이렇게 여인이 아이를 낳으려고 하고 큰 붉은 용이 이 아이를 삼키려고 하는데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올려 가셔서 살리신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났어요. 자, 사탄은 이 아이를 삼키려고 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를 하늘로 올려서 살리셨어요. 자, 이 아이가 태어나자 이 아이를 살리셨어요. 이것은 보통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는 상황 속에서 하늘에서 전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죠. 누가 이겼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시죠. 그래서 이 큰 용이 전쟁에 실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을 내보냈고 이 큰 용은 그와 사자들이 붙었지만 미가엘이 이긴 겁니다. 그래서 이 큰 용은 하늘에서 내쫓겼어요. 하늘에서 쫓겨서 어디로? 땅으로 쫓겨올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늘의 전쟁에서 사탄을 내쫓으시고 승리한 미가엘과 그 사자들, 곧 하나님의 이 승리 앞에 큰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그것이 바로 10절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큰 용 사탄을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이제 쫓겨났다. 자, 이 놀라운 승리, 어떻게 승리한 것일까요? 11절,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어떻게 이겼어요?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 용과 싸워 이긴 것입니다. 이렇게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목숨 걸고 싸워 사탄을 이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가운데 있는 그들은 즐거워하라. 이 전쟁의 승리, 사탄이 하늘에서 내쫓겼다. 그때까지 사탄은 하늘에서 나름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완전히 모든 권세를 빼앗기고 땅으로 내쫓긴 겁니다. 그러니 하늘에서는 잔치가 벌어졌어요. 하지만 땅과 바다는 화가 있을진저, 땅과 바다는 화가 임해요. 고난이 임해요. 왜? 이 쫓겨난 사탄이 땅에 있으면서 이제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마지막 발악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아직 땅에 있는 주님의 백성들은 지금 큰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용이 땅으로 이렇게 내쫓긴 후에 여전히 이 남자를 낳은 이 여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때에 이 여자가 큰 두 독수리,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통해서 광야로 날아가 그곳에서 피하고 보호를 받게 됩니다. 14절에 보니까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 두때 반때를 양육받으매. 자, 한때 두때 반때 3년 반이라 그랬죠. 앞에서는 1260일이라는 그런 날짜로 나왔죠. 6절에서는 바로 이 광야에 있는 이 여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피하고 있고요. 이 가운데 이 사탄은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죽이려고 큰 물을 보내요. 입으로 뱀이 입으로 큰 강물을 토해버리니 강물이 넘쳐서 이 여인을 쓸어버리려고 하지만 땅이 그 물을 확 받아들이고 다 받아 삼키니 다행히 그 물로 이 여인을 죽이지 못하게 되죠. 자, 이 용이 그러니 더 분노가 났어요. 그래서 이 여자의 남자 자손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자, 아직 땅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우기 위해서 이제 바다 모래 위에 딱 이 큰 용이 자리를 잡고 이제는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려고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이것까지 이제 오늘의 본문이죠. 자, 오늘 말씀은 이처럼 하늘의 전쟁을 통해 사탄이 땅으로 쫓겨난 것, 그리고 여인이 아이를 해산하려고 할 때 이 아이를 잡아먹으려던 이 용은 실패한 것, 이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상징하는 것, 그리고 이 여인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아직 이 땅에 있는 여인은 바로 남은 그 기간 동안, 여기서 이 3년 반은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박해와 고난과 위기는 끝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 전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통제하심 가운데 있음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므로 땅에서 지금 고난받고 있는 너희들, 이 용이 마지막 발악하는 것이니 끝까지 참고 견디고 승리하자라는 그러한 놀라운 격려의 말씀인 겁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렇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사탄을 물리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가운데 있음을 믿고 어떤 박해와 고난 중에도 이겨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고난을 직면하지만 그러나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3년 반 동안에 양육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박해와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박해와 고난 중에도 보호함을 받는 것이에요. 그리고 박해와 고난 중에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영적 전쟁에 승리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그들이 천상에서 전쟁에서 미가엘과 사자들이 이길 수 있었죠? 그렇습니다. 어린 양의 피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과 말씀으로 우리는 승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읽는 것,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것, 말씀을 암송하는 것, 설교 말씀을 잘 듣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게 승리하는 삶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고 이걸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지고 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이 여인이 양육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인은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그랬죠. 우리는 마지막 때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양육을 받으며 마지막 영적 전쟁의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의 삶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피를 붙잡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과 지혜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최후 승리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어떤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낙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 보호하고 계시다 라는 그러한 확신과 믿음으로 또 오늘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